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4쿼터의 런칭을 앞두고 있는 상호 연결된 롤업을 위한 네트워크라는 타이틀을 건 레이어 1 이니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온 내용은 제가 개인적으로 조사한 부분이고 투자 판단은 개인이 직접 하셔야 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지금 이니샤는 아직 런칭을 하지 않은 상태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니샤에 투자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새로운 레이어 1들에 대해서 리서치를 할 때 해당 레이어 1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지와 다른 프로젝트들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는 편입니다. 이니샤의 경우에는 현재 레이어 1과 rollup 또는 appchain 간의 관계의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생태계의 문제를 보자면 rollup 중심의 로드맵의 발표 이후 많은 rollup들이 생겨나게 되었지만 rollup들 간의 자산 이동이 쉽게 되지 않으면서 유동성 단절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많은 거래들이 rollup들로 옮겨가면서 이더리움 main chain으로 들어오는 매출도 줄어들게 되는 상황이 되어서 main chain의 역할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덧붙여서 이더리움이 처음부터 rollup 중심의 로드맵을 염두에 두고 이더리움을 디자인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rollup들과의 상호 운영성의 확보가 쉽지 않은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더코인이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서 화폐로 쓰이는 성과를 거두었지만 mainnet의 거래 처리 속도를 높이기는 어렵고 rollup들과의 상호 운영성도 향상시켜야 하는 다소 어려운 상태에 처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코스모스 생태계의 경우 처음부터 애플리케이션들의 독립성과 특화성을 보장해 줄 수 있는 appchain 모델을 기반으로 디자인되어 개발자들에게는 자유를 보장하는 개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모스의 appchain에 관한 구상은 DYDX, 메이커와 같이 성공적인 앱들이 자신들의 appchain을 런칭하는 사실을 통해서 확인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스모스 체인 간의 자산 이동이 이더리움 생태계보다는 안전하고 쉽게 가능하지만 코스모스 생태계 유동성 허브축인 atom 토큰의 쓰임이 제한적이라 이러한 가치가 토큰으로 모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atom 토큰이 다른 appchain에서 별반 필요가 없는 상태이고 체인들 간의 독립성은 보장되었지만 appchain들의 구심점이 없는 상태가 되어서 안타깝게 코스모스 체인들의 시너지를 내기가 힘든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Rollup 중심으로 확장성을 확보하기보다 자신들의 체인의 기본적인 확장성과 속도를 높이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는 high performance 체인들인 솔라나, 앱토스, 수이, 세이 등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해당 네트워크에서 덩치가 좀 커진 애플리케이션들은 자신들만의 체인을 런칭하려고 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미 솔라나 진영에서는 레이어 2와 유사한 네트워크 익스텐션이라는 타이틀로 appchain들이 나오게 될 예정입니다. 결국에 미래에 이런 high performance 체인들 또한 이더리움이나 코스모스 생태계와 비슷하게 rollup과 main chain의 관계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니샤는 상호 연결된 롤업을 위한 네트워크라는 타이틀을 걸고 지분 증명을 사용하는 레이어 1 체인의 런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니샤는 이더리움의 생태계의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스코인의 moneyness와 코스모스 생태계의 유연한 상호 운영성의 장점을 동시에 획득하려고 합니다. 이니샤는 여러 체인들로 인해 사용자가 겪어야 하는 단편화된 경험을 제거하면서 시작부터 base chain인 이니샤 layer 1과 rollup들이 밀접하게 서로 연결된 모듈형 네트워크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니샤는 애플의 영감을 받아 사용자가 제품이 달라져도 제품들의 OS가 상호작용을 잘해서 사용자가 마치 하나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부드러운 사용자 환경을 이니샤의 layer 1과 rollup의 사용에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드러운 사용자 환경은 처음부터 layer 1과 rollup들의 관계를 이미 설정하고 이니샤를 디자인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layer 1 main chain에서 설립과 사용이 가능한 많은 앱들이 존재하겠지만 자신들의 block space를 customizing하고 자신들의 체인을 가지고 싶은 개발자들에게 이니샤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저와 같이 셀레스티아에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셀레스티아를 사용한 modular 생태계 탄생이라는 점에서 주목을 해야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2024년 4분기에 런칭 예정인 이니샤는 이미 10개의 rollup들이 동시에 런칭할 예정이기 때문에 셀레스티아에 포스팅되는 데이터의 양이 늘어나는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셀레스티아에 특화된 liquid staking 프로토콜인 밀키웨이가 이니샤의 rollup으로 런칭할 예정이기 때문에 밀키웨이를 farming하시는 분들도 이니샤를 알아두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트위터에서 존으로 통하는 이니샤 설립자는 과거 우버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한 적이 있고 코스모스 생태계에서 오랫동안 개발을 해왔으며 루나 프로젝트에서도 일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루나 사태가 벌어지기 전에 DeFi 관련 프로젝트를 시도해보기 위해서 루나 프로젝트를 떠났지만 루나 사태로 인해서 프로젝트 런칭이 어렵다고 느껴져서 투자자들에게 투자금을 반납하고 프로젝트는 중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루나에 관련되었다는 것만으로 설립자를 무시하기보다 이미 과거 프로젝트의 문제를 경험해 본 적이 있다는 점은 장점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니샤는 2024년 10월 6일 기준 총 25 million의 fundraising을 했고 지난 상승장에서 벤처 투자로 성공을 한 델파이 벤처와 핵비씨, 픽먼 캐피탈과 같은 유명 벤처 투자들도 투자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이낸스가 pre-seed round에서 1 million을 투자했기 때문에 토큰 런칭 시에 바이낸스 listing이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angel 투자자들 리스트에서 다양한 체인의 투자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유명 crypto 인플루언서인 DCFGod, 베라체인의 스모키, 셀레스티아의 닉 화이트, 모나드의 키어니 헌, 하이퍼레인의 노슬립 존, 코스모스 OG인 자키 등을 angel 투자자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crypto 투자를 좀 오래 하셨으면 아실 코비 또한 angel 투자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고 코비가 주도하고 있는 일반 투자자들이 벤처 투자 라운드에서 투자할 수 있는 플랫폼인 에코를 통해서 일반 투자자들에게서도 2.5 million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airdrop보다는 이처럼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수 있는 형태로 토큰 런칭이 진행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아직 tokenomics에 대한 부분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니샤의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니샤의 layer 1과 rollup을 합친 전체 구조를 옴니샤라고 칭하고 rollup 부분을 미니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옴니샤 공유 보안은 잠재적으로 수백만 개의 rollup들의 자산을 보호하는 강력한 보안 framework를 제공합니다.
rollup들은 자신들의 데이터를 셀레스티아로 직접 포스팅하기 때문에 분쟁이 생겼을 경우 셀레스티아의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data availability sampling을 통해 transaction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니샤에서 IBC 또는 XLR을 통해서 코스모스 체인과 이더리움 계열 체인으로 쉽게 자산을 이동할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옴니샤 안에서는 이니샤 체인과 layer 2인 미니샤 체인들의 연동이 잘 될 수 있도록 Instant Bridgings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니샤의 rollup들에 있는 USDC는 모두 같은 형태의 USDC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생태계의 경우에는 layer 2마다 USDC가 모두 다르게 생성되어 유동성 파편화 현상이 생기게 되어 사용자들의 불편을 겪어야 하지만 이니샤에서는 처음부터 이 문제를 해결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니샤 Orchestration Layer, 간단히 이니샤라고 불리는 layer 1 부분은 코스모스 Software Development Kit, 코스모스 SDK를 사용하여 modular 구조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셀레스티아를 데이터 가용성 layer로 사용하고 합의 과정은 코스모스 Tendermint, 이전 수이 네트워크에서 다룬 MoveVM을 사용하여 smart contract 기능을 첨부했습니다. Base layer에 내장되어 있는 DEX는 이더리움의 Balancer처럼 layer 1에서 깊은 유동성 풀을 생성하여 사용자가 slippage 없이 토큰을 쉽게 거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니샤 사용자는 이니샤 토큰과 이니샤 생태계의 다른 토큰을 staking함으로써 사용자들이 staking 보상을 가져가면서 동시에 자산의 효율적인 활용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Inter-Minitia Router는 이니샤 생태계 내에서 다른 rollup들 간의 원활한 토큰 전송을 가능하게 하여 상호운용성을 향상시키고 사용자가 다양한 애플리케이션과 더 쉽게 상호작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니샤 체인 사용자는 필요에 따라 자산을 가스로 전환하여 rollup을 사용할 수 있어 별도의 가스 토큰을 보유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rollup 사용 시에 가스 토큰을 구매하는 번거로움을 덜어주고 사용자 경험을 단순화하고 새로운 사용자가 생태계에 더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할 것 같습니다. 이니샤 체인의 rollup들은 optimistic rollup의 형태를 사용하게 됩니다. Optimistic rollup은 기본적으로 모든 거래들이 정상적인 거래라고 가정을 하고 잘못된 거래를 탐지한 사람이 잘못된 거래의 증거를 제시하고 이 거래가 잘못된 거래라고 판단이 되면 거래가 취소되는 형태의 rollup입니다. 이니샤는 개발자들이 쉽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OP Init Stack을 제공하여 개발자들에게 용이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개발자들은 movevm, EVM, wasmvm 등 다양한 virtual machine을 사용할 수 있고 셀레스티아의 데이터를 직접 포스팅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미니샤 rollup들은 이니샤 합의 과정을 사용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Transaction 속도도 10,000 TPS로 빠른 편이고 옴니샤 구조를 통해 다른 체인으로 자산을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니샤 rollup들이 base 체인에 잘 녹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가장 눈에 띄는 점은 10개의 rollup들이 모두 벤처 투자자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셀레스티아 staking으로 airdrop을 받은 다이멘션의 영상에서 제가 지적을 한 부분이 다이멘션에 성공을 하려면 결국 애플리케이션들의 손에 달려있다는 점을 지적한 점이 있습니다. 다이멘션 런칭 이후 1년이 조금 안 된 기간 동안 두 개의 애플리케이션이 런칭을 했지만 영향력 있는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아 보입니다. 만약 이니샤가 취미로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developer들이 아닌 지금처럼 진지한 rollup들이 영업을 할 수 있는 layer 1이 된다면 의미 있는 생태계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ETH 토큰의 이더리움 커뮤니티 안에서의 위상과 appchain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코스모스의 장점을 합친 매력적인 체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번 사이클에서는 투자할 마음은 없지만 코스모스의 새로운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셀레스티아가 추구하는 방향의 생태계라는 부분에서도 저에게 관심을 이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런칭 날짜는 알 수 없지만 2024년 11월 말이나 12월 초에 런칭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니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